안녕하세요, 금아입니다. 오늘 얘기하고 싶은 내용은 바로 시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고 싶습니다. 우리 이 손목시계 있잖아요. 이렇게 이거 완전 꿀팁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우리 보통 시계 하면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우리의 몸과 같은 그런 액세서리죠. 한 몸이죠. 군대 갈 때도 입대부터 제대할 때까지 안 떨어지고 차고, 요즘 하도 스마트폰 이런 거 많지만은 그래도 이 시계의 존재감은 아무리 기술이 발달하고 그래 해도 시계는 계속 꾸준히 갈 것 같아요. 그 시계 보면 고가 저가의 여러 종류의 시계들이 진짜 엄청 많습니다. 그 시계들의 종류, 모양 뭐 이런 건 다 틀리지만은 그래도 공통적으로 알아야 될 내용이 있습니다. 그 바로 시계 줄 줄이는 방법이거든요. 핵꿀팁을 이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땡겨왔습니다. 땡겨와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시계 줄 잘못 알고 계신 분들이 엄청 많더라고요. 며칠 전에 제가 유튜브를 봤는데 어느 유명 유튜버 분께서 시계 줄 자가 줄이는 법 해서 그 공구를 인터넷에 사서 막 집에서 망치질하고 줄이더라고요. 내용은 참 좋은데 그 시계 줄이는 그 방법이 잘못되었어요. 이걸 자 보시면 여기 뭐 핀을 때리고 박고 뭐 빼고 그 다음 줄여서 연결하고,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. 그거는 인터넷에 파는 공구만 있으면 아무나 망치로 때려 갖고 다 줄여줍니다. 여기 보시면 버클이, 그분은 이 버클이 이쪽에 가 있으면 안 된다고 했습니다. 보이시죠? 버클이 정중앙에 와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더군요. 그렇지만 버클은 사실은 중앙에 오면 안 됩니다. 무슨 소리냐고요? 그 설명하시는 분들은 이 버클이 정중앙에 이쪽에 와서 5대5로 정확하게 예쁘게 줄여야 된다고 그렇게 설명을 해놨더라고요. 그렇게 줄여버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 줄 아십니까? 우리 사람은 이렇게 생활하지 않습니다. 대부분 이렇게 생활합니다. 걸을 때나 운전할 때나 필기할 때나 이럴 때나 이렇게 생활을 하는데, 항상 이 시계 대가리가 돌아가서 여기 걸려 있거나 아니면 이쪽으로 넘어오시는 분들 많이 봤지 않습니까? 막 아저씨들 시계 이렇게 틀고 제가 오늘 가르쳐주는 방식대로 시계 줄을 줄여버리면 그럴 필요가 없어요. 어떻게 줄이냐면 이 12시 방향이 여기입니다. 이 6시 방향입니다. 오른손 왼손잡이 상관없이 6시 방향을 4, 그 다음에 12시 방향을 6, 10이라 가정했을 때 길이가, 그러니까 6대 4로 6시 방향을 짧게 줄이는 겁니다. 한 칸, 두 칸, 세 칸, 네 칸, 다섯, 여섯 개죠. 여기는 한 칸, 두 칸, 세 칸, 네 칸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아홉 개입니다. 그게 9개, 10개고 이쪽은 더 길어도 됩니다. 이만큼 늘어져도 이쪽은 무조건 짧아야 됩니다. 이쪽이. 여기 왜냐고요? 이게 이쪽 그 시계 대가리와 이쪽 버클이 이쪽이 짧으면 여기서 안 넘어갑니다. 진짜 슈트 같은 거 딱 입었을 때 남자가 이렇게 딱 있을 때 이게 시계 대가리가 자꾸 돌아가면 진짜 불편하고 멋도 없습니다. 그러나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방식대로 줄이면 이 뒤에는 아무리 시계 줄이 길어도 이만큼 늘어나도 여기서 고정입니다. 그냥 고정되어 있습니다. 아시겠죠? 절대 넘어갈 일이 없습니다. 딱 손목에 그냥 붙어 있습니다. 이렇게 생각을 해도 안 돌아갑니다. 그러니까 앞에 4, 6으로 줄이시면 됩니다. 7대 3 정도는 좀 너무 빡빡하고 이쪽이 너무 빡빡하니까 6대 4로 줄이면 6시 쪽을 4, 12시 쪽을 6. 자, 오른쪽에 차도 마찬가지입니다. 고정입니다. 고정. 정말 편합니다. 쪽으로 손목 안쪽에 이쪽에 걸려야 됩니다. 이쪽으로. 이 중앙에 보면 나중에 약간 비슷하게 진짜 그래 돼 봅니다. 여기부터 봅니다. 시계 대가리가. 아니면 뺑을 돌든지 그럼 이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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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틀어야 됩니다. 이래야 편합니다. 시계 한 몸과 같죠. 알고 줄여야 됩니다. 시계 줄을. 그러니까 시계방에 가서 그 사장님께 시계 줄 줄일 때 버클이 손목 안쪽으로 딱 붙게 그렇게 줄여 달라고 하시면 됩니다. 여러분, 메탈 시계든 줄이는 시계들은 다 이렇게 줄여야 돼요. 사실 뭐 그렇게 안 차면 시계의 맛을 못 느낍니다. 항상 원리와 이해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. 다음에 또 좋은 꿀팁으로 제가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.